정철 작가, 이재명 후보를 돕습니다. 메시지 총괄. 이름은 거창하지만 늘 해왔던 일을 합니다. 캠프에서 생산되는 카피, 메시지, 네이밍 등 글자로 된 모든 것을 스크린하는 일입니다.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내 인생 마지막 공익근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정치인 중심으로 캠프가 꾸려져 있지만 이제 곧 저 같은 비정치인이 속속 합류할 거라 믿습니다. 비정성시, 비정치인들이 성시를 이루는 캠프. 이렇게 색깔이 조금씩 바뀔 거라 믿습니다. 이재명 다움은 여의도가 만들어준 것도 아니고 이재명 후보가 여의도에 기댈 사람도 아니니까요. 아직 이재명 후보에게 마음이 가지 않는 분도 계시겠지요. 압니다. 마음이라는 녀석은 억지로 오라가라 할 수 없다는 것을. 기다리겠습니다. 카피 한 줄 쓰고 고개 뽑아 기다리고 이름 하나 짓고 두리번 두리번 기다리겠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속도를 내지 않는다면 관훈토론 영상을 봐주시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한마디 한마디가 당신 마음에 닿을지도 모르니까요. 지지율 10% 차이, 여론조사는 우리에게 싸늘한 표정을 짓습니다. 두렵습니다. 그러나 두렵다고 움츠러들거나 주춤거려서는 안 되겠지요. 그 표정을 정면으로 바라보며 앞으로 가야 합니다. 인정하고 반성하고 사과하며 앞으로 가야 합니다. 못난 모습 많이 보였지만 앞으로 가겠다고, 앞으로 가야 한다고, 뒤로 갈 수는 없는 일 아니냐고 진심을 다해 말씀드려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들 수 있는 무기는 진심뿐. 여론조사의 표정이 누그러질 때까지 모두가 손에 그 진지한 무기를 들어야 합니다. 지금 표정이 처음 표정은 아니었으니까요. 그것이 바뀐 표정이라면 얼마든지 다시 바뀔 수 있으니까요. 믿는 건 후보 품질입니다. 저는 이재명과 윤석열이 품질에서 큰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크다라는 말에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허벌난 차이, 진심을 다해 그 차이를 설명하면 국민 눈에도 보일 것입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일 것입니다. 아직 우리에겐 시간이 남아있고 우리 모두가 가슴 깊은 곳에 넣어둔 뜨거움은 아직 꺼내지도 않았으니까요. 저 먼저 그 뜨거움을 꺼냅니다. 당신의 뜨거움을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정철 작가.